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오늘은 사진가 입장이 아니라 달리기를 하는 러너 입장에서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리뷰를 해볼 제품은 바로 제가 차고 있는 순토 레이스2라는 워치와 그리고 순토 윙2라는 골전도 이어폰입니다. 많은 분들이 왜 갑자기 사진 찍 네가 스포츠 용품을 리뷰를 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 채널을 좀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저는 달리기를 꽤나 좋아하고 오랜 시간 달려왔습니다. 거의 올해로 한 28년째 런닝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뭐 기록도 그래도 좀 나름 꽤나 잘 달렸던 편인데, 요즘은 그래도 이제 <laughs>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요즘은 뭐 한 3시간 30분 페이스 정도로만 뛰고 있는 중입니다. 꽤나 오래 달려왔기 때문에 런닝 용품에 대해서 좀 많이 안다고 자부를 하고 있고, 그래서 순토 레이스2와 그리고 달릴 때 굉장히 유용한 골전도 이어폰인 순토 윙2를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윙2를 박스를 열어볼게요. 박스를 열면 이렇게 본체가 나오게 되고 보호 커버로 보호가 되어 있습니다. 보호 커버를 벗기면은 이렇게 본체가 드러나게 되죠. 이 보호 커버와 함께 있던 cradle 자체가 충전기 역할을 해서 무선 충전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서들도 다국어로 지원을 합니다. 또 그 안에는 윙2를 이동 시 담을 수 있는 파우치도 함께 들어 있습니다. 자, 이번엔 순토 레이스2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종이 포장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박스를 열면은 검정색으로 된 고급스러운 박스에 순토 레이스2가 나타나게 됩니다. 스트랩과 본체가 따로 분리되어 있고요. 본체에 비닐을 제거하고 파워를 켜주게 되면은 각종 설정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충전 케이블이 들어 있습니다. 케이블은 자석식이고요. 파워를 켜고 설정을 해주면 되는데 한글로 바꾸고 나서 자신의 개인정보를 입력하면은 간단하게 시계 초기 세팅이 완료되게 됩니다.
제가 이 순토 레이스2를 지금 한 3개월 정도를 착용을 하고 달려봤어요. 그 전에 가민을 썼었는데 가민을 쓰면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분명히. 일단 첫 번째는 배터리 타임이 굉장히 아쉬웠었고, 울트라 마라톤을 뛴다거나 아니면은 트레일을 간다거나 좀 장시간 달리기 할 때 굉장히 불안했었는데, 지금 이 순토 레이스2 같은 경우는 일단 배터리가 떨어질 거라는 생각은 거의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GPS 모드에서 55시간을 버텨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며칠 전에 제가 JTBC 마라톤 나갔다 왔고 그 전주에도 춘천 마라톤을 나갔다 왔는데 2주를 연속으로 풀을 뛰었어요. 근데 일주일 동안 그대로 쭉 생활 속에 사용을 하고 대회에 나가서도 착용을 하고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배터리가 거의 50% 이상 잔량이 남아 있었으니까요. 배터리에 대한 걱정이 굉장히 줄어들었고, 그리고 또 첫 착용을 하고 대회를 나갔던 게 양양 마라톤, 하프 마라톤이었는데 양양 마라톤 나갔어요. 한쪽에는 가민을 차고 한쪽에는 순토 레이스 2를 차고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한번 달려봤었습니다. 거리, 속도, 심박수 거의 동일하게 나오더라고요. 내 기록을 체크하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의 안정성은 가민과 비교했을 때 전혀 밀리지도 않고 오히려 낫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일반적인 가민 모델 비해서 조금 무거워요. 보시다시피 알이 커요. 알이 크기 때문에 무거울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재질 자체가 스틸에다가 스크래치가 잘 나지 않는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한 무게수가 한 10g 차이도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무거운 정도는 아닌데 살짝 무겁다는 느낌? 그리고 이제 스트랩 부분이 그전에는 이렇게 꽂는 타입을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처음에 한 며칠은 살짝 어색했어요. 살짝 어색했는데 지금은 이게 훨씬 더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걸 제외하면 저는 불편한 점은 없었고, 심박수 부분이 초창기, 그러니까 뛰고 나서 한 500m 정도는 살짝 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도 조금 줄을 타이트하게 잡아줬더니 그 부분도 거의 차이를 못 느낄 정도로 안정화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뛰면서 좋았던 거는 달리면서 바로 한 화면에서 현재 내 페이스와 그리고 여지껏 내가 달린 시간 같은 거를 한 화면에서 모두 볼 수 있었고, 그리고 양양 마라톤을 갔다가 다음날 속초 시내를 가볍게 리커버리 런을 하나 나갔는데 제가 길을 잃어버렸었어요. 돌아오는 길을 러닝을 하러 나갔다가 그럴 때 지도를 눌렀더니 다시 온 길을 그대로 표시해줘서 그 지도를 보면서 그대로 제가 온 길을 따라서 찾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 지도 부분이 굉장히 잘 돼 있었어요. 그 점도 굉장히 좋았던 부분 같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예쁩니다. 코랄 오렌지 컬러인데 스포츠를 할 때 시계도 검정색을 차고 굉장히 무채색으로 차고 있으면은 좀 밋밋하죠. 굉장히 튀는 컬러기도 하고 손목에서 오렌지 컬러가 잡고 있으니까 예뻐 보였습니다. 많이들 물어봤어요. 시계 어디 거냐고.
상시 전원으로 해놨기 때문에 화면이 어두워진 상태에서도 이렇게 시계가 표시가 됩니다. 화면이 나왔는데 지금 92%가 배터리가 남았네요. 그리고 지금 8013걸음 걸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크롤이 되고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 메뉴에서 위로 올리면은 제어 패널, logbook, 타이머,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이 여기에 바로 표시가 되는 거죠.
제 패널 들어가면 여기에서 알람 시계도 있고 방해금지, flashlight, 사용자 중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화면도 바꿀 수가 있어요. 사용자 정의에 들어가면은 시계 앞면 테마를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순토 앱에서 다운받아서 여러 가지를 설정할 수 있게 돼 있으니까요. 나는 왜 이게 없지? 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순토 앱에서 위쪽에 시계를 클릭을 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순토 플러스 스토어에 들어가시면은 여기서 시계의 워치 페이스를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얘는 이제 뒤로 가기 버튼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용두를 누르면은 이렇게 지도가 이렇게 바로 표시가 됩니다. 길을 잘 모를 때도 지도를 보면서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할 때 제일 위쪽 버튼을 누르면 운동이 활성화됩니다. 제가 지금 아침에 좀 뛰고 했는데도 지금 50시간을 GPS 모드로 뛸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지금 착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쪽에 심박수랑 GPS는 지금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지금 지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GPS 안 잡히고 있는 건데, 용두를 돌리면은 달리기 쪽에서 지금 달리기를 클릭하면은 굉장히 다양한 스포츠 모드들이 나오죠. 달리기, 걷기, 꽤나 많은 모드들이 나옵니다. 심지어 여기 보면은 가사 노동도 있어요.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중에서 내가 하는 운동을 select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출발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GPS가 안 잡혀 있어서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달리다 보면 내가 지금 몇 분을 뛰었는지 얼마를 뛰었는지 헷갈리게 되는데 이게 바로 표시가 돼서 내가 지금 시간을 얼마나 정도 뛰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서 그 점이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이렇게 기록을 저장할 수도 있는 거고요. 화면 시인성이 굉장히 좋죠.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밴드를 살펴볼까요? 밴드도 보면은 전면과 뒷면의 재질이 좀 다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 부분은 이렇게 뿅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서 얘가 이쪽 구멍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결합이 되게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조금 잘 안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몇 번 하다 보니까 굉장히 손쉽게 착용할 수 있었어요.
보시다시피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화면 자체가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뛰면서 손을 살짝 올려서 봤을 때도 굉장히 편리하게 볼 수 있었고, 저 같은 경우는 상시 화면이 나오는 모드로 하고 다녔거든요. 어차피 배터리가 오래 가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충전한다는 생각으로 계속 켜놓고 다니는데, 제가 조금 아쉬웠던 거는 사실 좀 산을 뛰어보고 싶었어요. 트레일을 해서 고도계를 체크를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종아리 비복근이 파열이 돼가지고 5주 정도를 아예 운동을 못하던 상황이라서 테스트를 못했고, 아직도 지금 부상 회복 중이라서 산을 올라갈 지금 엄두를 못 내고 있어서 그 고도계 체크를 못했던 게 좀 아쉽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그 고도계가 정확하다고 소문난 순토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 점은 뭐 탁월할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이번에는 순토 윙2 골전도 이어폰에서 살짝 설명해 드려보면은 이게 지금 순토 윙2라는 골전도 이어폰입니다. 이렇게 보호 케이스가 앞에 커버가 씌워져 있고 떼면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 자체가 충전 cradle이에요. 이 자체에 충전을 시켜서 이 아이로 무선 충전이 가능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죠. 굉장히 편리하죠. 그래서 여행을 가시거나 이동 중에도 계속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 또한 매력적이었던 것 같고요. 역시 코랄 오렌지 컬러와 동일한 컬러로 되어 있어서 이 아이를 착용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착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뒤쪽에 버튼을 길게 한번 플러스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은 전원이 들어오게 되고 자동으로 핸드폰과 페어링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음악을 들으면서 달릴 수도 있고 달리다 보면은 심박수의 변이나 이런 것들이 이쪽에서 계속 알려주게 됩니다. 지금 존 3다, 존 2다, 이제 심박수가 존 5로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내 심박수를 체크를 하면서 바로바로 조금 내 페이스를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재밌었던 점은 지금 파워를 키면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되죠. 불이 들어오는 거는 순토 앱을 들어가 볼까요? 순토의 앱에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쪽에 헤드폰을 클릭하면 연결 중하고 연결됨이 나오죠. 지금 보시면 여기에 불이 켜져 있는 걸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머리 움직임 제어라는 게 있고 켜져 있으면 머리 움직임을 통해서 수신 전화, 음악 전화를 제어할 수 있는데 저는 꺼놨고요. LED 등을 클릭하면은 굉장히 다양한 메뉴들이 나와요. 계속 켜짐으로 해놨어요. 저는 계속 켜짐인데 깜빡임으로 해볼까요? 그럼 지금 깜빡깜빡해지는 게 보이시나요? 저는 제가 지금 안 보여서. 그리고 SOS로 놔도 이게 좀 바뀌게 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 cadence 동기화가 있어요. 조명이 달리기 cadence와 동기화돼서 깜빡이게 된다는 거죠. 굉장히 아이디어 좋은 것 같고 어두울 때 달릴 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회전 및 브레이크. 이건 이제 사이클 타신 분들은 이렇게 하면은 뭐 머리를 돌리면 해당 방향에 측면등이 켜져서 깜빡이처럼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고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윙투의 음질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음질은 사실 제가 그전에 썼던 샥즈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장점은 샥즈를 제가 썼었는데 샥즈에 비해서 블루투스 끊김이 거의 못 느꼈어요. 대회 때 보면 블루투스 많이 끊기죠. 사람이 워낙 많아서. 그리고 사람 많은 거리나 그리고 뭐 도심 속에 있으면 블루투스가 가끔 끊길 때가 있는데 전 한 번도 끊김은 경험해 보지 못했어요. 음질은 사실 다 비슷비슷하죠. 골전도 이어폰들이 중음대가 좀 강하고 저음역이 약한 거는 한계인 것 같아서 음악 감상용으로 뭐 너무나 좋은 음질을 갖고 있다고 하는 건 조금 오바인 것 같고, 달리면서 편하게 음악 들으면서 외부 소리도 들을 수 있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전화통화 같은 경우에도 생각보다 꽤 잘 들렸습니다. 달리면서 바람 소리가 제게 들림에도 불구하고 통화를 했을 때 꽤나 선명하게 음질이 들렸던 것 같아요. 레이스2 윙2를 장착을 하고 대회를 3개를 나갔습니다. 사실 대회를 나가면서 제가 뭐 액션 캠을 들고 좀 찍어보고 싶었는데 부상도 있었고, 그래서 뭐 대회를 계속 뭐 찍지는 못했지만은 대회를 summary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줌마 때도 제가 이 아이를 차고 나왔습니다. 지금 다리 부상으로 제대로 뛰지는 못하겠지만 일단은 완주를 목표로 오늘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이렇게 같이 달려보겠습니다. 파이팅!
내년 이제 동마를 좀 준비를 해야겠죠. 이 순토 레이스2 윙2를 가지고 내년 동마 때는 다시 예전에 화려했던 기록을 다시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혹시 주로에서 저를 보시면 아는 척도 좀 해주시고요. 앞으로는 달리기에 대한 얘기도 조금씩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되게 매력적인 거는 금액대가 90만 원이 안 되는 금액이에요. 하지만 이 정도 성능과 기능, 배터리 타입은 가민으로 비교하자면 거의 최상급의 모델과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굉장히 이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거의 3, 40만 원이 세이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0만 원 정도 세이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이 금액으로 이걸 사고 그 기능을 다 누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조금 아쉬웠던 거 하나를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 순토 레이스가 나이키 앱이랑 연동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NRC 앱을 쓰셨던 분들은 조금 그 점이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은 NRC 앱이 중요합니까? 내가 실제적으로 뛴 내 기록이 중요한 거죠. 물론 가민 사용자 유저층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유리한 이점들도 있겠지만은 어떤 그런 커뮤니티 활동보다는 나의 기록과 나의 관리가 중요하다 하면은 저는 순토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제가 가민에서 순토로 넘어온 지 벌써 3개월 넘어가는데 저는 전혀 후회하지 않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